한 늙은 목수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가 자신을 고용한 사장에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일을 그만두고 저의 가족과 평안히 여생을 보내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들은 고용주가 극구 말렸습니다. 당신 식구들의 생계를 위해서 좀 더 일해야 하지 않겠소? 아닙니다, 사장님. 이젠 좀 쉬고 싶습니다. 자네같이 훌륭한 일꾼을 잃게 되어서 무척 유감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손수 집을 한 채 더 지어줄 수 있겠습니까? 물론입니다, 사장님. 목수가 그렇게 대답은 했지만 마음은 이미 일에서 멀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편없는 일꾼들을 모아서 조잡한 원자재로 집을 하나 지었습니다. 집이 완성되자 고용주가 집을 보러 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집을 보는 대신에 목수에게 현관 열쇠를 쥐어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집이요. 당신이 오랫동안 나를 위해서 일해준 보답으로 드리는 선물이요. 이제 이 집에서 사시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 목수의 입에서 감사보다는 탄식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아이고, 이럴 줄 알았으면 정말 멋지게 지었을 텐데, 백 년이 지나도 수리할 필요가 없는 튼튼한 집으로 지었을 텐데, 아이고 억울해, 아이고 억울해. 지금까지도 억울하다는 말을 하고 산다는 그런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과 무엇이든 적당히 하려고 하는 사람이 그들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들이 비슷비슷한 것 같지만은 그 결과가 다릅니다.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충성하는 사람은 값진 열매를 거두고 결과도 좋지만, 적당히 하고 사는 사람은 열매가 변변치 않고 그 결과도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형편과 처지를 떠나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집을 짓는 목수와 같습니다. 날마다 내가 들어가서 살 인생의 집을 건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믿음의 집을 건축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매일매일의 시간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의 나는 누가 만든 결과물입니까? 바로 나 자신입니다. 오늘의 나는 내가 과거에 투자한 결과물입니다. 지금 나의 모습은 과거에 내가 선택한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나의 인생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듭니다. 그렇다면 내가 오늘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느냐가 참으로 중요하겠죠.
내일의 나 역시 오늘의 내가 결정하기 때문에 오늘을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매 순간순간을 잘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오늘의 태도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까? 먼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잘 사는 비결입니다. 형편처지에 관계없이 사명에 불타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잘 사는 사람이라고요. 그래서 프랑스의 작가 로맹 롤랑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라, 그리고 죽으라. 반드시 죽을 운명을 타고난 그대들이여. 가라, 그리고 괴로워하라. 반드시 괴로움을 겪어야 할 그대들이여. 산다는 것은 행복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산다는 것은 나의 할 바를 다하기 위해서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나의 인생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 오늘 최선을 다해 살자. 아멘입니까? 나의 인생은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최선을 다해 살았던 좋은 모델을 찾아볼 필요가 있죠. 그 중에 한 사람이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은 지독한 악조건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 살았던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래서 그는 순교의 길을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런 고백을 남겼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최선을 다해 살았던 사람만이 남길 수 있는 고백입니다. 바울은 범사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특별히 복음 전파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쳤습니다. 그가 오늘의 본문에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고별사로 남겼던 말을 들어보아도 똑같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오늘은 그의 고별사 속에서 그가 어떻게 사역을 했고 무엇을 권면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해 볼까요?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아멘. 바울은 본문 이십오 절에서 다시는 자기 얼굴을 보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더 이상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는 만날 기회가 없을 것을 알았습니다. 마지막 이별의 순간을 맞이한 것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다가 영영 아시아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고별 설교를 마친 후에 장로들과 서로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며 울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별의 장면입니까? 우리도 언젠가 이별해야 할 때가 옵니다. 회자 정리, 한 번 만난 사람은 반드시 헤어지게 된다라는 말처럼 우리의 만남에는 반드시 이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인생은 너와 나의 만남인 동시에 너와 나의 이별인 것입니다. 이별 없는 인생이 없고 이별 없는 만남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도 때가 되면 다 떠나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고향도 때가 되면 떠나야 합니다. 언젠가는 정든 가족, 정든 친구, 정든 성도, 정든 고향을 향해 이별을 고해야 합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나의 배우자에게도 이별을 고해야 하는 때가 옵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되면 죽음과 함께 모든 것을 떠나 보내야 합니다. 제가 순천 북부교회에 부임한 지 십 년이 훨씬 넘어갑니다마는 그동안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나누다가 떠나보낸 성도들이 수십 명도 더 됩니다. 한 주간의 장례식을 여섯 번이나 치러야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때로 젊은 사람을 앞서 보내며 눈물 가운데서 장례를 치르기도 했습니다. 좀 오래오래 살면서 함께 행복을 노래하기를 소망하지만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바로 죽고 사는 문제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오늘이라도 즉각 하늘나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아멘을 두 사람밖에 안 해도 소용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오늘 밤에라도 우리는 다 내려놓고 하늘나라 본향으로 돌아가야 하는 거예요.
언제든지 우리는 그래서 이별을 준비하고 오늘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성도들이 이별을 고하고 천국으로 떠났는데 생각해보면 마치 꿈꾸는 것 같습니다. 찬송가도 있죠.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인생 살다가 죽는 것이 꿈 같다 그랬어요. 생각해보면 마치 꿈꾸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꿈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우리의 실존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만나면 이별을 해야 하는데, 그렇다면 언젠가의 이별이 아름다운 이별이 되도록 오늘을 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과 에베소 교회 장로들처럼 목을 끌어안고 울며 이별할 수 있다면 그 이별이야말로 아름다운 이별이요 복된 이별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떠나가는데 아이고 알터니가 쏙 빠진 것 같다, 속이 시원하다라는 소리를 들으면 우리는 잘못 산 것입니다. 내가 죽었을 때 아이고 잘 죽었다, 춤이라도 추고 싶다라는 말을 들으면 정말 불행한 인생이 되는 거라고요. 또 나의 부모를 떠난 보낸 후에 어머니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불효자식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는 말만 반복하는 인생 역시 한 생을 잘못 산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피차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당신이 있어야 내가 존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라는 심정으로 교제하고 늘 주님의 큰 사랑을 함께 나누다가 가장 아름다운 이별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은 이별을 전제로 하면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바울이 여기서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깨끗하다고 했는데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본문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바울이 삼 년 동안 밤낮을 가리지 않고 눈물로 하나님의 뜻을 전파하고 가르쳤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는 에베소 사람들의 핏값에 대해서 책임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바울이 그들과 함께 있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전해주지 않았다면 그들의 핏값에 대해서 책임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모든 힘을 기울여서 복음을 전파했고 사명을 잘 감당했던 것입니다. 에스겔 삼 장 십칠 절 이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에스겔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대언하면 그는 책임을 다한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을 제대로 전하지 않으면 모든 백성들의 핏값을 물어야 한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너무나 무서운 말씀이죠. 내가 전도를 했는데 그 사람이 예수를 믿건 안 믿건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전도하지 않아서 그 사람이 지옥에 갔다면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묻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지역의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 순천 북부교회를 이 지역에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를 이 지역의 파수꾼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지역 사람들의 피에 대해서 우리가 깨끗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이 지역 사람들의 피에 대해서 깨끗할 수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전도해야 합니다. 바울과 같은 심정을 가지고 열심히 복음을 전파해서 우리 교회가 지역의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아멘. 바울은 본문에서 양떼를 잘 돌보라고 권면하고 있죠. 고별사를 하면서 이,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반복을 하는 거예요. 양떼를 잘 돌봐라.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 최대의 사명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목표도 똑같아야 되겠죠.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제일 중요한 기본적인 일은 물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지금처럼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양떼를 잘 돌보는 일입니다. 양떼를 잘 돌보는 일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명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교회에 대한 설명을 해주는 말씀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잘 설명해주는 말씀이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바로 이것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양떼가 모인 공동체가 교회고 평안히 쉴 수 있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목자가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양은 스스로의 힘만 가지고는 살아갈 수 없는 동물입니다. 반드시 목자가 있어야 돼요. 양들을 돌보는 목자가 있어야만 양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목자가 양떼를 잘 돌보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두 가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기 성찰입니다. 여러분, 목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영적 지도자인 목자가 좋아야 양떼가 살이 찌고 평안한 것 아닙니까? 목자가 형편없으면 양떼들이 방황하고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를 보십시오. 많은 교회가 괴로워하고 싸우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원인이 교인들에게 있기도 하지만 먼저는 목회자에게 있습니다. 교회의 영적 지도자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양떼를 잘 돌보고 건강한 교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목자들이 자기를 성찰하고 언제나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자기 훈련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심정으로 양들을 돌보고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늘 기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영적 지도자인 목자의 권위를 피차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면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감독자 곧 목사를 성령님께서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감독자인 목회자는 스스로 자신의 직분을 귀하게 여겨 충성을 다해야 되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목회자를 존경하고 그 권위를 인정해 주어야 마땅하겠죠. 목회자를 비롯한 교회의 모든 직분자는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투표하고 사람이 세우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통해 성별하여 친히 임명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직분자들을 세우십니까? 교회를 잘 관리하고 돌보고 섬기라고 세우십니다. 특히 감독자인 목회자에게는 목양의 성스러운 임무를 맡겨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하는 말씀을 이 땅의 모든 목회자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회자는 한순간도 이 성스러운 임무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교회 목장의 목자, 부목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거룩한 임무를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맡겨주신 사역을 잘 수행해야 돼요. 내가 전생에 무슨 죄가 많아서 목자가 돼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나? 그러면 안 된다. 우리에게는 전생도 없는데요. 자꾸 전생을 찾고 힘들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목자가 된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큰 은혜로 생각하고 그 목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늘 영적 지도자를 귀하게 여기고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 지도자를 위한 기도는 곧 여러분 자신을 위한 기도인 줄 알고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고 은혜를 나눌까요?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 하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아멘. 바울은 교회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흉악한 이리떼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동안에는 이리떼, 즉 사탄이 틈을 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떠난 뒤에는 사탄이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그것이 염려된 바울이 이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너희는 이리떼를 경계하라. 이리떼인 거짓 선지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는 양떼를 돌보지 않습니다. 병들어도 치유해주지 않습니다. 자기만을 추종하게 만듭니다. 양들에게 독초를 먹입니다. 교회를 떠나게 만듭니다. 영혼을 늑탈하고 한숨과 눈물과 후회만 남게 만듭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을 받고 이단에 빠진 사람들을 보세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러므로 교회를 선택해도 잘 선택해야 하고 목회자를 만나도 잘 만나야 합니다. 그래야 시작도 좋고 과정도 좋고 마지막도 좋은 거예요. 특히 목회자를 잘못 만나면 마지막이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서울에서 광주로 내려가기 위해서 고속버스를 탔습니다. 그런데 한참 후에 고속버스 기사가 이렇게 안내방송을 했습니다. 잠시 후 이 차는 목적지인 부산에 도착하겠습니다. 기사의 안내방송을 들은 승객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한바탕 소동을 벌였습니다. 아니, 광주로 갈 차가 왜 부산으로 온 거예요? 도대체 어찌 된 일입니까? 그러자 당황한 운전사가 차에서 내려 버스 앞에 붙은 행선지를 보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내가 차를 잘못 탔네. 기사가 차를 잘못 타가지고 부산으로 가버린 거예요. 광주로 갈 차를.
자기 차인지 아닌지도 구분을 못하는 기사는 사실 기사의 자격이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렇게 기사를 잘못 만나서 엉뚱한 길을 간다 해도 다시 차를 갈아타고 목적지를 향해 출발하면 됩니다. 좀 늦어지기는 하지만. 그러나 영적 지도자를 잘못 만나서 내 영혼을 맡긴 다음에는 다시 돌아가려고 해도 그것이 어렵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힘든 거예요. 신천지 교주 뭐 그런 사람을 따라간 사람 생각해 보세요. 제이엠에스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는 정명석 교주 따라간 젊은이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몸 빼앗기고 물질 빼앗기고 모든 것 빼앗기고 지금도 탄식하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빠져나온 사람은 그래도 다행이지만은 아직도 빠져나오지 못하고 지금도 거기에서 신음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일이에요. 거짓 선지자를 만나면 마지막에 대실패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거짓 선지자들이 틈타지 않도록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삼십일 절을 보면 이단에 미혹되지 않는 비결을 가르쳐 줍니다. 그것이 뭡니까? 그러므로 여러분이 일깨어 내가 삼 년이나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각 사람을 훈계하던 것을 기억하라 그랬죠. 훈계를 기억하라고 강조합니다. 여기서 훈계를 기억하라라는 말은 말씀을 잘 배우라, 말씀 위에 든든히 서라, 말씀으로 무장하고 살아라 하는 이 말씀을 함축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잘 배우고 말씀 위에 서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살아가면 이단의 미혹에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다는 거죠. 끊임없이 말씀을 배우고 말씀 위에 서고 말씀을 무장하면 절대로 사탄이 마음대로 흔들지를 못합니다. 말씀으로 무장을 못하니까 교회에 오면 교회가 맞는 것 같고 세상에 나가면 세상이 맞는 것 같아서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사는 사람은 절대로 이단의 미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머리에는 무슨 투구를 쓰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가슴에는 무슨 흉배를 붙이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허리에는 진리의 띠를 두르고, 발에는 복음의 신을 신고, 한 손에는 믿음의 방패를 들고, 한 손에는 성령의 검인 말씀을 들고 살면, 그렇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살면 우리는 범사에 승리하게 되고 이단의 미혹도 물리치게 되고 범사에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으로 무장해서 모든 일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아주 귀한 신앙의 본을 보여주고 갔습니다. 바울처럼 기회를 얻었을 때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늘 자신을 돌아보며 말씀으로 충만해서 항상 기쁨이 넘치고 교회도 부흥시키고 하나님의 앞에 설 때 큰 상 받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